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갓생러들의 모임 온애드 삼십 기의 온애더입니다.
어, 요즘 공부를 다 저렇게 해요?
키스하면 어때?
어, 좋은데?
어, 이거 위에 좋다.
근데 이거 누가 사왔어?
어, 간식 센스 뭐예요?
미쳤다.
당연히 내가 사왔지.
대박.
오, 네.
어, 나 저거 되게 좋아하는데.
이거 뭔데?
초코파이 하우스랑 닭털이잖아. 맞아, 우리 종강하고 여행 가야 되잖아.
와, 여름이니까 동남 어때?
아, 맞다, 환율. 지금 알아볼까?
뭐로?
당연히 에스씨제일은행 앱이지. 어? 태국 어때, 태국? 엄마, 나 내일 오늘도 가지. 뭐? 킨스갓김치 보내준다고? 아싸. 킨스갓김치랑 짜장면이랑 먹어야지.